왜 그래?
사장님, 그 영상 보셨어요?
무슨 영상?
그 이번에 뭐 오징어 게임이라고 그 게임 해갖고 우승하면은 사백오십육억 주는 그 대회 이번에 참가자 모집을 하고 있더라고요.
응. 게임을 해서 우승하면 사백오십육억을 준다고?
네, 사백오십육억.
무슨 게임을 하면 되는 건데?
뭐 저번 대회 때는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이런 거 하고 또 뭐 구슬치기, 줄다리기 이런 민속놀이 했다고 하는데요.
어. 아니, 민속놀이인데 사백오십육억 준다고?
네, 그냥 아예 현금 바로 싸준대요, 계좌로.
그럼 나는 무조건인데 그거? 찍어, 뭐 어떻게 찍어? 그러면 나, 내가 뭐 하면 되나?
일단 뭐 자기소개 영상 먼저 그러면 찍을까요?
응. 나. 네, 안녕하세요. 사업하는 조정구입니다. 오징어 게임이라고 민속놀이를 함께 해서 뭐 우승을 하면 상금이 걸려 있다고 들었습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부터 민속놀이에 굉장히 어, 탁월한 또 능력을 많이 보였었는데요. 참여하게 해주신다면 제가 진짜 열심히 해서 꼭 제가 일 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최선을 한번 다해보겠습니다. 꼭 참가를 시켜주시길 진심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제 일로 와, 김 팀장 일로 와.
아, 네.
저희가 첫 번째로 보여드릴 것은 줄다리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줄다리기. 와우. 좀 더 이쪽. 아니, 이거 제대로 해줘. 참가자는 저고 시연하고 있습니다. 줄다리기 진짜로 해.
네.
준비 시작.
어, 어, 힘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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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 너무 좋으신데요?
됐어. 첫 번째 줄다리기 보여드렸습니다. 다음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네.
술래. 김 팀장이 술래 해줘.
제가 먼저 할게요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.
아씨. 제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또 보여드렸습니다. 그 다음으로 어, 민, 민속놀이 제가 좀 그 중에 가장 자신 있는 거 닭다리 싸움인데요. 김 팀장 일로 와봐.
아, 힘들어.
제가 닭다리 싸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이쪽으로, 이쪽, 이쪽. 그렇죠, 그렇죠. 올려, 올려. 올려. 자, 준비 시작.
자, 저의 가장 주특기 닭다리싸움까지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. 참여만 하게 해주신다면 사백오십육억은 제 걸로 만들 자신이 있다고 자부합니다. 게임을 사업처럼, 사업을 게임처럼 하는 사람입니다. 저에게 한 번의 기회를 주신다면 언제나처럼 사업을 성공하는 것처럼 게임도 꼭 성공하도록 하겠습니다. 조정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